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입니다. 아우, 설화분 이뻐 이뻐. 우리 그 고객님들께 인기 참 좋은 설화분. 자, 15,000원짜리 사이즈가 들어왔습니다. 자, 한 개에 15,000원. 자, 1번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요거 20,000원짜리 갖고 계신 분들은 요 단지 스타일 아실 거예요. 단지 스타일 화분 요거 사이즈도 너무 좋고, 자, 다육이를 심어 놨을 때 다육이를 잘 키워주는 그런 화분이죠. 자, 그래서 저는 설화분을 참 좋아합니다. 제가 설화분 에서 하엽되는 것도 우리 고객님들께 보여드렸고요. 자, 그래서 자, 꽃도 이렇게 보시면은요, 꽃도 한 가지, 두 가지, 지금 제가 보는 게 꽃이 한 네 가지 종류? 자, 네 가지 종류. 실장님, 그거 틱틱 소리 날 때마다 내가 가슴이 덜컹덜컹해. <laughs> 맑은 소리. 아, 웃기고 있네. 맑은 소리야. 자, 오늘 이렇게 해서요. 자, 우리 고객님들께 자, 15,000원짜리 사이즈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자, 10cm입니다. 지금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금 입고되어서요. 우리 고객님들께 자, 15,000원 사이즈 기다리시는 고객님들께 단지 스타일. 자, 높이 사이즈는 8cm고요. 자, 입구 사이즈 10cm 체크해 드릴게요. 자, 다 10cm가 나오나 어디 한번 볼게요. 자, 10.5cm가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자, 10cm가 나오는 아이도 있고, 자, 10.3cm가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사이즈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분을 만나보실 때 보시면은요, 잠깐에 여기 요거 점 하나 정도는 요런 아이들도 가끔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뭐 밑에 크게 크게 났거나 그런 건 저희가 빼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 웬만하면은 자, 이 1000도씨가 넘는 데서 굽다 보니까 아이들이 살짝의 이게 스크래치가 있을 수가 있어요. 요것도 보면은요, 요거는 그냥 꽃이파리를 요거 표현해 준 건데 어쩔 때는 요거 터진 거 아니에요 하면서 문자가 오실 때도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저희가 웬만하면은 다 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약간의 요 똥똥하면서 그 전이 딱 이 전을 잡으면요, 이 전이 잡히면서 아이가 미끄럽지 않게 우리 고객님들 이 설화분 고래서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테두리 라인을 요 브라운 톤으로 예쁘게 처리를 해주셔갖고요. 뭘 심어놔도 깨끗한 화분. 자, 우리 고객님들 중대, 어우, 예. 여기 보면은 여기 점 하나씩 요렇게 크게 있는 거는 저희가 뺍니다. 우리 고객님들 요거는 저희가 빼고요. 자, 요런 거는 없는 거. 자, 없는 걸로 보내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물건을 우리 실장님들이 골라주고 있습니다. 자, 설화 1번입니다. 15,000원 단지 스타일이니까요. 우리 고객님들 번호 확인하시고 1번 스타일 주세요. 자, 1번 15,000원짜리 아니면 15,000원짜리 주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설화 2번입니다. 롱입니다. 자, 우리 실장님 지금 깔아 놓으셨는데요. 자, 보면 입구 사이즈 얘도 10cm 나오고요. 자, 보면은 얘는 9.5cm. 그러니까 이게 손으로 물레를 치다 보니까요, 사이즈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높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12cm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살짝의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죠. 허리 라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요. 자, 연꽃 같은 경우는 우리 고객님들, 자, 좋아하시는 분은 전 연꽃 주세요. 저는 연꽃 주지 마세요. 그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요, 하나씩 섞어 들어가면 예뻐요. 우리 고객님들. 요 아이도 예쁩니다. 처음보다 많이 예뻐졌어. 그래서 요것도 하나 정도는 섞으시는 게 예쁘던데, 저는 예쁩니다. <laughs> 자, 여름에는 조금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이 연꽃잎이요. 자, 그냥 꽃으로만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자, 설화 2번입니다. 살짝의 입구가 넓은 농이기 때문에요. 자, 우리 고객님들이 심을 때 여기다가, 자, 전에 제가 여기 입구 넓은 이 롱 사이즈에다가, 금, 어떤 거였지? 무슨 금을 하나 심어놨는데, 세 개를 나란히 심었는데 우리 고객님께서 안 어울려요 그랬는데요. 지금 다 이뻐져 갖고요. 세 녀석 다 시집을 갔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 고객님들 외두 사이즈 하나씩 식재해도 예쁘고요. 자, 창을 하나씩 식재해도 예쁘고요. 자, 목대 있는 아이들을 여기다가 식재를 하셔도 예쁩니다. 자, 근데요, 지금 2번 같은 경우는요, 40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2번 설화롱은요, 자, 입구 사이즈 넓은 농입니다. 2만원씩입니다. 각각 2만원인데요. 자, 지금 한 박스 딱 40개 정도밖에 준비가 안 돼 있고요. 자, 15,000원짜리 사이즈는요, 이번에 우리 고객님들, 자, 품절 있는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고요. 제가 요 아이는 한 3박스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자, 1번 15,000원짜리, 얘는 2번 2만원짜리 주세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 유유분입니다. 유유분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딱 요만큼 준비를 했어요. 자, 요만큼 준비를 했는데, 자, 입구 사이즈 보면은요, 자, 9.5cm 나오고요. 자, 높이 사이즈 굽다리 요렇게 생겼고요. 자, 8cm 정도 나옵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점점점점 이거는요, 요 표현을 일부러 요렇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물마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요 아이가요, 가볍습니다. 가벼워서 인기가 좋고 이 집분 예쁘지요. 근데 지금 색깔을 보니까, 자, 어두운 컬러, 지금 하늘색 요런 컬러는 별로 많지가 않아요. 근데 컬러는 네 가지인데 지금 고르다 보면은 컬러가 아무래도 이게 똑같은 색이 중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집은 요렇게 생겼고요. 자, 그래서 요 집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요런 아이들 참 좋아하시던데 가볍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사이즈가 일단은 좋아서 우리 고객님들 집에서 걸이대에다 올려놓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 체크 한번 더 해드릴게요. 자, 각각 12,000원씩입니다. 자, 9.5cm고요. 12,000원씩에, 자, 유유 공방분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요거는 3번입니다. 자, 3번 제가 지금 번호를 적어 놓은 게 없는데 3번이니까요. 우리 고객님들 요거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요. 가격은 12,000원. 가격대도 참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설화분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어요. 아, 네, 설화분 때문에 지금 영상을 짧게나마 찍어 올려드리는 거예요. 15,000원짜리 기다리신 고객님들이 참 많으시거든요. 20,000원짜리는 한 박스밖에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요. 우리 고객님들 저거는 빠른 찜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15,000원짜리 우리 고객님들께 오늘 프리티우먼이 영상을 소개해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15,000원짜리 설화분 우리 고객님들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